안녕. 오늘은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둘째 날. 둘째 날이고요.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고 숙소에 다시 들어왔어요, 방에. 그러고 그냥 누워있어요.
아,
왜냐면 나는, 우리는 구데기니까.
그치.
구덱구덱. 구데기, 구데기 라이프. 띠누도 옆에 이렇게 누워있고. 아니, 그 호텔 로비에서 어제 모기를 물렸거든요. 근데 내가 모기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모기 때문에 이렇게 또 붓기 시작했어. 근데 너무 웃긴 게 탁자에다가 팔을 이렇게 기댔는데 이게 평평하게 이렇게 누워있는 게 아니고 이게 팔이 자꾸 들썩들썩거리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 무슨 지렛대처럼 시소처럼 <laughs> 팔이 자꾸 들썩거리더라고. 어쨌든 이렇게 지금 부었어. 띠누한테 약 좀 꺼내달라 그랬더니 귀찮은지 안 꺼내줘요.
아, 어딘지 몰라.
구데기. <laughs> 약 꺼내서 발라야겠다. 왜 안 나가고 있냐면요.
갈 거야.
더워. 귀찮아.
아, 뭐 그런 거 남겨.
<laughs> 어, 띠누는 종, 동선 짜는 중이고 오늘 비치를 좀 가보려고 해서 해변가를 가려고 해서 띠누는 종, 동선 짜는 중이고 원래 띠누가 동선을 짜고 있을 때 저는 좀 쉬는 시간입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덥네요, 나오자마자. 오늘은 해변을 한번 가보려고요, 걸어서. 한, 이 더위에 한 삼 킬로미터 걸어야 돼요.
아, 진짜 기절할 것 같아.
그 야자나무인가 봐요. 근데, <laughs> 근데 야자가 주렁주렁 열렸는데 바닥에 몇 개 떨어져 있어.
아니, 썩은 건가? 썩었나 봐.
어, 이거 떨어지면 떨어져서 사람 맞으면 진짜 사람 골로 가는 거지.
아, 진짜, 와.
<laughs> 아, 힘들다. 진짜 금방 지쳐버렸어요. 출발하고 한, 한 십 분? 십오 분 걸었나? 이게 진짜 구름이 상파울루보다 하나도 없거든요? 진짜 맑은 하늘인데 이, 이 정도까지 뜨거우면 다들 그냥 양산 쓸 법도 한데 여기 양산 쓰는 사람도 진짜 보기 어려워요. 해변에 왔어요. 여기는 플라멩고 쪽 해변입니다. 이렇게 이제 해변 초입에서부터 어, 그림 같네. 가까이 갈수록 바다 냄새가 더 많이 나네. 아, 나도 신발 벗고. 아, 이런 바다 되게 오랜만이다. 와우! <laughs> 아, 시원해. 아, 너무 좋다. 아, TINU 더워가지고 옷들이 저러고 있어요.
아, 등이라도 시원하게. 이제 아, 앞에는 흉측하기 때문에 아, 일단 이렇게 그리스 옷처럼 입어봤습니다.
<laughs>
진짜 도심 속에 쉬는 곳이네 여기.
음, 우리 지나가다가 어제 아사히 먹었던데 또 지나가게 돼가지고 바로 유턴해가지고 또 왔어요.
야, 혜미가 기억해놨네.
아사히 먹으러. 내가, 어, 내가 길을 잘 모르는데,
기억했네. 어, 와우, 그러게. 사람들,
근데 원래 방향치인데 기억을 했어.
야, 이거는 기억한다 이거지. 야, 이거지. 이거죠.
맛있죠? 더워.
아, 햇빛, 으악, 야,
아, 이 아시안들은 추위를 잘 견딜 수 있게끔 진화가 되어 있대.
아, 머리 자주,
그런데 그런 애들이 이렇게 더운 나라에 왔으니
아,
진짜 메가리를 맥을 못 추겠네.
야. 저희가 지금 브라질 시장에서 박스를 하나 얻기 위해서 지금 거의 native 수준으로 박스를 하고 있네요. 야, 그럼 우리 옷 보내야 되니까. 오케이, 가져갑시다.
시장에서 박스 구했어. 박스 주웠어요.
야,
약간 TINU는 지금 약간 부끄러워하고 있어.
아니 아니야, 이제 적응해서 괜찮은데, 어, 그냥, 아, 뭔가 이거 박스 허락받고 가져가야 되나 해서 그것 때문에.
어, 어. 음, 그건 아닐 거야. 괜찮을 거야.
근데 이미 많이 이제 한 백 미터 이상 오니까 마음이 편해서.
어, 왔어, 많이. 응, 응.
소스를 맛보고 있는 중. 되게 서브웨이 저 직원이 굉장히 착하시네. 굉장히 착하시고 소, 소스를 맛보게 해주는 거 처음 보네. 어, 이렇게 수영도 하고
너무 좋아.
밤에, 아, it's good.